옆에 낚시하던 사람이 물에 빠졌습니다. 빨리 구조해 주십시오.
익수자 신고받은 곳으로 지금 드론이 향해서 비행을 하고 있습니다.
구조대가 익수자를 구하기 위해 출동하고 있습니다. 현재 어, 드론이 익수자를 찾은 것 같습니다. 익수자에게 레스큐를 맡겨주겠습니다.
드론은 계속 상공을 비행하면서 구조대원들이 저 익수자를 구출하는 것까지 촬영을 할 겁니다.
지금 현재 구조대가 드론팀으로부터 정확한 위치를 전달받아서 현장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. 어, 말씀드리는 순간 방금 구조대가 현장으로 도착했습니다. 구조대원 두 명이 어, 바다에 뛰어내려서 익수자를 구조하고 있는 모습입니다.
자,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구조대가 드론과의 합동으로 익수자를 무사히 구조했습니다.
오늘 어떤 훈련을 하시는 건가요?
그 낚시 계획이 사고가 나가지고 물에 빠지는 상황을 가정해서 이제 해경분들이 상황 듣고 익수자가 이제 빠진 곳까지 가는데 시간이 좀 걸리지 않습니까? 그 전에 해안가를 그 수색 모니터링하고 있는 수소 드론이 먼저 상황 전파를 받아서 그 익수자에게 다가가서 튜브를 낙하시켜서 선제적으로 좀 도와준다.
예.
합동훈련입니다.
긴장되는 건 없는데 오늘이 이제 일 년의 사업을 마무리 짓는 그런 중요한 행사예요.
아, 그래?
유종의 미를 잘 거두려고 일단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
비행할 때 떨어지진 않겠죠?
아, 이거 못 믿음.
아니 뭐 말, 아니에요. 아니 뭐 말을 못해 무서워서.
근데 진짜 떨어지지 않겠죠?
안 떨어집니다.
뭐 시그널.
정확한 위치에서 떨어질 겁니다. 도착해 가서 카메라 트리거.
어, 떨어지네?
진짜.
어, 역시 전 떨어질 거라 믿었어요, 솔직히.
아, 됐어요.
생각보다 바람이 많이 불어요. 네, 바람이 많이, 너무 많이 세요. 아, 이거, 이거 못 날리는데.
에, 날릴 수 있습니다.
아니야, 이 정도면은 좀 헷갈리, 좀
됩니다.
해봐야 알 것 같아요. 이미 저 앞에 보고 계시는 문섬 석섬 그리고 범섬을 모니터링하고 있는 와중입니다.
와, 바람 많이 분다.
익수자 신고를 접수한 서귀포해양경찰서에서
어, 좋았다. 이거 수소 충분하죠?
지원씨 수소 몇 번 남았어요?
오케이, 이걸로 그냥 하면 되겠다. 이제 떨어뜨리는 것만 잘 떨어지면 됩니다.
어, 이거 완벽한데요?
<laughs> 아, 네? 아닙니다.
아까 바람이 엄청 분 것 같았는데.
네. 엄청 갑자기 조용해졌는데 잠잠해졌습니다.
제주도에서 제주도랑 제주 해경, 그리고 이제 아주대학교 이옥준 교수님, 그리고 케이티, 두산 이렇게 합동한 프로젝트인데요. 이제 긴장도 많이 하고 준비도 많이 했는데 그 행사 시작하기 한 이십 분 정도부터 어, 날씨도 굉장히 좋아져갖고 드론도 실제 비행하는데도 무리 없을 정도로 비행이 잘 맞춰진 것 같습니다. 올해 했던 실증 비행들이 내년에는 실제 그 수요처에서 구매 예산까지 반영이 돼 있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솔루션을 또 공급해야 되는 그런 또 목표가 있습니다. 제주도 비행을 내년에도 계속 할 거고요. 여러 가지 다 대응을 하려면은 아마 몸이 한, 한 세네 개, 네 개 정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. 네, 파이팅!